저열한 근자감, 대한민국을 인지하는 일본인들의 의식 속에는 이 저열한 근자감이 깔려 있습니다. 36년이나 자신들한테 식민 지배를 당했고 전쟁 후 무질서와 가난 속에서 쥐꼬리만큼의 성장을 했으나 일본의 발밑도 쫓아오지 못하는 나라, 영원한 2등 국민이라는 것이 한국을 대하는 일본의 기본적인 자세였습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의 이러한 인식도 점점 변화하고 있습니다. 경제, 문화 등 전반적인 분야에서 한국을 향한 그들의 저열한 근자감은 희미해지고 견제와 위기의식 그리고 동경하는 분위기마저 싹트고 있습니다. 군사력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군사력은 경제력과 평행선을 걷기 마련인데요. 한국의 경제력이 비약적으로 상승하며 군사력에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고 투자는 다시 강력한 국방력이라는 꽃을 피웠습니다. 국방 분야가 평시에는 예산만 잡아먹는다고 비난 아닌 비난을 하던 사람들도 전시가 되면 국방력이야말로 국가와 국민의 생존과 안위를 보장해주는 첫 번째 조건인 걸 깨닫게 됩니다. 가장 가까운 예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들 수 있습니다. 아닌 밤중에 홍두깨 격으로 느닷없이 강대국이자 군사대국인 러시아에게 침공을 당한 우크라이나는 나라 전체가 초토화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만약 우크라이나가 대한민국 정도의 군사력을 갖춘 나라였다면 러시아도 함부로 전쟁을 일으킬 생각은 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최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현황과 일본 군사 전문가의 분석을 바탕으로 한국의 군사력을 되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한 지도 벌써 만 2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군 상황에서 가장 최악인 점을 꼽으라면 단연 포탄 부족 현상입니다. 러시아군은 비록 불량률이 높다고는 하더라도 북한으로부터 포탄을 지원받는 등 어떻게 해서든 포격량을 유지 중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크라이나군은 포탄이 부족해서 러시아군이 5발을 쏠 때 한 발을 쏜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실제로 155mm 곡사포를 운용 중인 우크라이나군 148포병여단은 인터뷰를 통해 얼마 전만 해도 하루에 한 개 목표물당 평균 50에서 90발을 포격했는데 지금은 기껏해야 10에서 20발이 고작이다라고 고충을 토로했습니다. 그나마 이 덕에 우크라이나군 포병의 포격 정확도는 폭발적으로 향상되고 있지만 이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이러한 포탄 부족의 여파는 전선 변화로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도네츠크 서부 마린카의 경우 지난 2023년 3월부터 우크라이나가 30%, 러시아가 70%가량 통제하며 대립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여름까지는 러시아군의 공세가 바흐무트에 집중되어 있었고 여름부터 가을까지는 전과가 미흡했을 뿐 우크라이나의 대공세가 이어지면서 포격전이 주를 이뤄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전쟁 전만 해도 약 10,000명이 거주하던 마린카는 사람이 살 수 없는 폐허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2023년 12월 마린카 전투의 방식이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우디우카 진출에 실패하면서 대량의 피해를 본 러시아군이 교두보를 마련하기 위해 마린카의 공세를 집중한 탓입니다. 오랜 포격전으로 포탄이 바닥을 보이고 있던 우크라이나군으로서는 최악의 상황이었는데요. 결국 성탄절 다음 날인 2023년 12월 26일 발레리 잘루즈니 우크라이나 총사령관은 마린카 함락을 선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군사 전문가 관계자들의 분석에 따르면 마린카 점령을 위한 러시아군의 전술은 바흐무트 전투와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다시 말해 상대적인 병력, 탄약 우위를 앞세워 머리부터 들이밀었다는 겁니다. 한편 남부전선의 경우 헤르손주 드니프로강 동안 크린키 일대에 우크라이나군이 교두보를 마련하는 데 성공한 지 약 한 달이 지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의 공세 병력이 동부전선에 집중되어 있는 사이 비교적 쉽게 드니프로강 도하에 성공한 덕분입니다. 다만 우크라이나군이 도하에 성공한 이후 크린키까지 점령하며 교두보 구축에 성공하자 러시아군의 반격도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크린키 사수에 투입된 300여 명의 우크라이나군 해병대가 자작전에 나섰다는 뉴욕타임스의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지난 한 달 사이 도하를 위한 교두보 자체는 마련된 상태인지 크린키의 우크라이나군 충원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 정도인데요. 또한 크린키의 경우 진입로가 한정적이라 러시아군 기갑 장비를 우크라이나군 해병대 소수 병력으로도 효과적으로 파괴하고 있습니다. 드니프로강의 지반이 불안정한 탓에 워낙 소수 병력이 파견되었고 당연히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크린키를 중심으로 우크라이나군이 교각이 설치된 노바카호우카와 스러핀스크를 확보할 수 있으면 드니프로강 동안 나아가 헤르손주 완전 탈환도 지켜볼 만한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가 헤르손주를 탈환할 경우 크림반도 회랑이 막혀버리는 꼴이기에 러시아의 손해가 막심할 것입니다. 물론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대통령은 전쟁을 계속하기 위해 최소 50만 명 이상의 병력이 더 필요하다는 데 동의했고 동원 연령을 기존 27세 이상에서 25세로 하향 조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전시 상황이라 하더라도 반발을 일으킬 수 있는 정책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타협 없는 전쟁에 대한 비율은 무려 80%에 달합니다. 상당히 높은 수치지만 2023년 초 비슷한 조사에서 95%가 넘었던 수치에 비하면 낮아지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조차 전쟁을 포기하고 있는 비율이 늘어난 것입니다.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전시 동원령에 우크라이나의 뿌리 깊은 병폐인 부정부패가 연관되어 있음이 폭로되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뇌물을 주면 징집을 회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추가 동원에 대한 불만이 생기지 않으려야 않을 수 없는데요. 속된 말로 금수저들은 전시 상황에도 제 목숨을 보존하는데 사회 지도층에서 25살의 젊은이들을 전쟁터에 투입하겠다고 선언하는 꼴이니 당연합니다. 지금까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상대로 전쟁을 이어갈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원동력은 오직 애국심뿐입니다. 이게 떨어지면 우크라이나는 밝은 미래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에 전쟁이 해를 넘기며 종전이 요원해졌고 추가 동원령 여파가 여론을 뒤흔들자 젤렌스키 대통령의 지지율은 84%에서 62%로 급락했습니다. 반면 군을 이끌며 구국의 영웅으로 떠오른 발레리 잘루즈니 우크라이나 총사령관의 지지율은 88%까지 치솟았습니다. 원래 계획대로라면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는 2024년 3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비록 우크라이나 국민 80%가 현재 상황을 고려했을 때 대선을 진행하는 건 무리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만약 대선이 치러진다면 젤렌스키 대통령이 발레리 잘루즈니 총사령관에게 패배할 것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정치적 혼란이 계속된다면 우크라이나의 유일한 무기인 애국심도 빛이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런데 일본의 저명한 군사 전문가 이토 고타로도 대한민국의 군사력에 대해 거론하며 애국심, 즉 마음가짐에 대한 언급을 해 주목을 끌었습니다. 이 얘기에 앞서 이토 고타로가 한국의 군사력에 대해 분석한 것을 먼저 소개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토 고타로는 한국의 군사력이 일본을 앞서는 것이 명백한 사실이며 대한민국의 국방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토 고타로는 일본이 이제는 한국보다 군사력에서 뒤떨어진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고 자료들을 거듭 검토해봤지만 한국이 앞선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토 고타로는 지금까지의 연구 결과를 모아 얼마 전 한국의 국방정책이라는 저서를 출간하며 한국의 국방력을 집중 분석했었는데요. 2011년부터 한국의 방위산업이 약진한 사실에 주목하며 한국전쟁 이후 한국의 국방력이 일본보다 약하다는 게 상식으로 통용되고 있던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일본 사회에 경고했습니다. 일본이 계속해서 현실을 외면한 결과 한국 무기들이 K방산이라는 이름으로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현실과 달리 일본의 방산 수출 실적은 이보다 처참할 수가 없습니다. K2 전차, K9 자주포 등 한국산 무기들이 세계적인 명품 무기로 인정받고 있지만 일본 정부와 일본 언론들은 이를 깎아내리기에 급급하고 자국 무기 수출에 대해 과대 포장하는 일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 언급했듯이 이토 고타로는 한국과 일본의 군사력 격차가 벌어지게 만든 결정적인 차이점을 마음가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자위대에 납품하는 것으로 자기 일을 다했다고 생각하는 일본 군수업체의 안일함을 지적했습니다. 반면 한국 방산업체들은 자국 군대에 무기를 납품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계 시장의 문을 두드리며 무기 수출에 대해 고민했고 그 결과 독일이나 미국 등 전통적인 무기 제조 강국을 위협하거나 오히려 꺾을 정도로 성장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북한의 존재 역시 한국 방산이 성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으로 꼽았습니다. 오랜 휴전 상태에 놓여 있지만 연평도 포격을 비롯해 북한의 무수한 군사 도발을 겪어왔던 한국은 언제나 자국 방어에 총력을 기울여왔고 그 고민의 결과가 자국 국방산업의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반면 일본의 경우 자국 국방 기술 확보에 안일했고 그 결과가 지금의 나태한 일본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일본이 자랑하는 소부장 사업도 점차 경쟁력을 잃어가고 있고 군사기술의 기반이 될 첨단 산업 분야에서도 경쟁력을 상실한 상황이기에 격차를 단시간에 따라잡는 것은 불가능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기초과학 부분에서는 일본보다 다소 뒤떨어지는 것은 사실이나 첨단 기술을 받아들이고 적용하기 위한 배움의 자세가 열려있을 뿐만 아니라 자체 기술 확보 및 무기 개량의 속도가 빠른 것을 지적하며 앞으로 지금보다 더 빠른 국방력 발전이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여기에 더해 항공기, 기갑차량, 헬기 전력에 있어서 한국이 전 세계를 통틀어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는 것을 지목하며 압도적인 화력과 이를 뒷받침하는 경제력으로 인해 대한민국 군사력 순위가 지금보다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봤습니다. 한마디로 일본 학자가 한국 국방력의 현재와 미래를 바라보며 일본은 이제 가망이 없고 한국은 아직도 더 성장할 여지가 남아있다고 본 것입니다. 실제로 서방의 여러 자료에서도 한국이 일본의 군사력을 추월했다는 사실은 여러 객관적 통계 자료를 통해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미국 군사력 평가기관 글로벌 파이어 파워 보고서는 2023년 대한민국 군사력을 전 세계 145개국 가운데 6위라고 평가하며 대한민국을 군사강국이라 평가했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듯이 세계의 현실과 외부의 분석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자주국방인데요. 군사강국으로 올라선 대한민국은 완전한 자주국방에 오늘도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우리 군을 포방부라고 폄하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해외 군사 전문 매체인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2023년 세계 군사력 순위를 발표했는데요. 여기서 대한민국은 10위권 안에 든 것은 물론이고 미래 군사력 성장에 대한 희망적인 지표까지 읽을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10위권 내에 포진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수많은 국가들 중에 10위 안에 포함된다는 건 엄청난 일입니다. 더군다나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겪고 난 후 경제와 국토가 완전히 파괴된 나라가 불과 70여 년 만에 선진국과 강대국에 올랐다는 건 기적이라고 할 만합니다. 이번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선정한 군사력 순위에서도 그 진가를 유감없이 확인할 수 있는데요.
특히 주목할 점은 육군 중심이라고 비판받던 우리 군이 공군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글로벌 파이어파워 GFP는 2006년부터 무려 17년간 세계 각국의 군사력을 평가하고 있고 가장 많이 인용되지만 공신력을 기대하긴 힘든 기관입니다. 심지어 GFP는 자문이 누구인지 정확히 어떤 기관에서 조사를 주관하는지도 밝히지 않고 있는데요. 더군다나 군사력에 있어 순위를 집계하는 건 무의미한 일입니다. 일례로 미국 CIA는 일찍이 2007년을 기점으로 순위 발표를 멈춘 상태인데요. 그렇다고 GFP가 발표하는 군사력 순위가 전혀 무시할 만한 수준은 아닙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GFP의 순위를 인용하고 다양한 매체들은 자체적인 평가와 비교 분석을 하기도 하는데요. GFP가 자주 인용되는 건 60여 개에 달하는 항목과 통계 요소가 설득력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발표된 2023년 글로벌 파이어파워 군사력 순위를 살펴보면 흥미로운 요소가 많이 보입니다. 대한민국은 145개국 중 종합순위에서 6위를 차지했습니다. 전력지수는 0.1505인데요. 0.0에 근접할수록 가장 완벽한 재래식 전투 능력을 보유했다는 뜻입니다. 전 세계에서 전력지수가 1.0 이하인 나라는 59개국뿐인데요. 대한민국처럼 국토 면적이 작고 천연자원이 거의 없는 나라에서 0.1505를 기록했다는 건 불가사의나 다름없는 일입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특수한 상황도 강력한 군사력에 한몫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지정학적으로 최악의 입지 조건인 대한민국은 전통적인 초강대국 러시아와 역사적으로 얽힌 중국, 일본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게다가 대륙 진출로에 북한이라는 차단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극단적인 총력전 구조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데요. 즉, 휴전이라는 특수한 전제 조건과 상대국의 틈바구니에 시달려온 역사로 인해 늘 아슬아슬한 수준의 준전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상 군사력이라는 방화벽으로 전쟁의 불씨를 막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육군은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전력을 자랑합니다. GFP 통계 기준 지금 즉시 적진을 향해 출격할 수 있는 전차만 무려 1865대에 달합니다. 이는 전차의 스펙 세대 구분 상관없이 단순 숫자만 따져도 세계 10위권인데요. 특히 현재 운용 중인 자주포 보유량은 2472대로 세계 3위, 견인포 보유량은 4541대로 전체 포병 전력에서 독보적인 1위입니다. 또 다연장 로켓 현역 물량도 465대로 세계 12위에 달합니다. 그나마 다소 약세인 부분은 해군으로 총 157개의 함정을 보유해 세계 19위입니다. 하지만 이조차도 항공모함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는 게 가장 큰 이유인데요. 앞으로 중형항모 건조가 계획 중인 만큼 반등의 여지는 충분합니다. 게다가 막강한 대한민국 공군 전력이 해상에서의 빈틈을 완벽하게 메우고 있습니다. 우선 가장 단순하게 군용기를 기준으로 공군의 규모로만 따졌을 때 한국 공군은 일본 항공자위대를 제치고 전세계 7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다만 이는 단순한 항공기의 대수로만 순위를 매긴 것이기에 정확하게 공군력을 판단하기 위한 기준이 되긴 어렵습니다. 그 북한 공군이 6위를 차지했으니 말이죠.
때문에 규모뿐만이 아닌 몇 세대 전투기를 얼마나 보유했는지, 전투기 외에 지원 항공기를 얼마나 보유했는지 등 복합적인 요소를 고려하여 진정한 공군의 전투력을 측정한 결과 대한민국 공군은 프랑스, 영국의 뒤를 이어 9위를 차지했습니다. GFP는 대한민국 공군의 F5와 F4는 F-16으로 대체되고 있으며 자체적으로 T-50 골든이글을 개발했다. T-50 골든이글은 매우 뛰어난 고등훈련기이며 다목적 전투기로도 변할 수 있다며 대한민국이 자체적으로 전투기를 제작해서 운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매우 높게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9위라는 순위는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분석에는 현재 개발이 거의 완료된 KF-21이 포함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언뜻 아직 전력화까지 한참이 남은 KF-21 보라매를 우리 공군의 전력에 포함시키지 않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데요. 하지만 KF-21이 현재 수십 번의 시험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무장분리 시험까지 성공하며 사실상 개발이 완료된 상태로 여겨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를 배제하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GFP에 따르면 현재 대한민국 공군의 군용기 대수는 898대라고 하는데요. 이중 공군의 핵심 전력인 차세대 전투기는 F-16PBU, KF-16, F-15K, FA-50을 통틀어 235기를 보유하고 있고 4.5세대 전투기로는 KF-16의 성능 개량형인 KF-16U 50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5세대 전투기로 f-35A 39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방부에서는 이 중 235기의 차세대 전투기를 2030년이 되면 60기로 대폭 축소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나머지 4세대 전투기 180여 대는 어디에 버리기라도 하는 걸까요? 우리 공군은 4.5세대 전투기 KF-21의 전력화에 맞춰 4세대 전투기들 대부분을 4.5세대로 업그레이드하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노후화된 F-16PBU는 KF-21 블록2 전력화 시기에 퇴역시키고 132기의 KF-16과 F-15K 59기 전량을 개량해 2032년까지 총 261대 4.5세대 전투기를 추가로 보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KF-16은 신형 aesa 레이더와 새로운 임무 컴퓨터와 전자전 장비, 향상된 조종 시스템을 갖추어 미국의 F-16V에 준하는 사양으로 업그레이드가 진행되고 있으며 F-15K 역시 2024년부터 미국의 최신 개량형인 F-15EX와 동급으로 업그레이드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5세대 전투기인 F-35A 40기 추가 도입이 결정되었고 KF-21 블록3는 5세대로 개발되어 배치될 예정이기에 대한민국 공군은 질적으로 어떤 나라도 따라오지 못할 도약을 이루어낼 예정입니다. 또한 그동안 너무 부족하다 비판받았던 지원항공기 역시 추가로 도입하여 아시아에선 중국과 러시아, 일본 공군을 상대한다 하더라도 절대 밀리지 않을 막강한 공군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잠재적인 적국이라고 할 수 있는 중국과 껄끄러운 이웃나라 일본에 대한 순위와 분석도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먼저 중국은 군사력 전체 순위에서 3위를 차지했으며 전력지수는 0.072를 기록했는데요. 단 한 번도 1위를 빼앗기지 않은 미국과 대립하면서 13년간 국방비를 9배나 증액했습니다. 게다가 땅이 넓은 만큼 천연자원도 풍부하고 가장 핵심 자원인 인력을 이용해 세계 경제에 상당 부분 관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군위 규모 면에서는 세계 1위가 부럽지 않은데요. 우선 공중전력을 급격하게 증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중국 전투기 엔진의 신뢰성이 의심되고 있으며 중국이 자랑하는 스텔스 전투기 젠20이 제대로 된 5세대급 전투기인지 의심되고 있기에 환골탈태한 한국 공군이 밀릴 거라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공군이 강력한 힘을 가지기 위해선 뛰어난 전투기와 함께 뛰어난 파일럿이 필요한데 중국 공군의 낙후된 훈련 체계로 인해 중국 파일럿의 역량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공군은 전통적으로 현실성이 부족하고 훈련 시나리오와 임무가 제한되어 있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중국 공군은 훈련 체계를 완전히 뜯어고치려 시도하고 있으나 여전히 중국 공군의 아군기 및 타군과의 정보 공유, 지상의 지휘통제 체계와 조종사 자율권 등의 고질적 문제는 해결되지 못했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일본은 군사력 전체 순위에서 8위를 차지했습니다. 전력지수는 0.1711인데요. 일본은 2020년부터 줄곧 5위를 지키며 대한민국보다 근소한 차이로 우위를 점하고 있었지만 올해 8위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모병제를 택하고 있는 일본은 상비군이 고작 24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약 0.2%에 불과한데요. 자위대 기피 현상이 심해지면서 병력 부족도 위험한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또 사상노각이던 일본의 경제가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전쟁 수행 능력 자체가 의심받기 시작한 것도 순위가 하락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일본 항공자위대는 746대의 군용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그중 차세대 전투기 F-15J 200대, F2 91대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F-35A 30대를 도입하고 추가로 147대의 F-35 전투기를 도입하여 아시아에선 가장 많은 5세대 전투기 전력을 보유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최근 항공자위대 파일럿들의 질적 하락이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어 전투기만 무작정 늘려나간다고 다가 아니라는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해외에 수출된 F-35 전투기 중 최초의 추락 손실 사례가 일본에서 발생했었는데 사유는 자위대 조종사의 조종 미숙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얼마 전에는 10명이 탑승한 자위대 헬기가 오키나와 상공에서 실종되는 사건까지 발생했었는데요. 이 헬기에 자위대 8사단 사단장이 탑승해 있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파악되었습니다. 이후 인근 바다에서 헬기 부품으로 추정되는 물체가 발견되어 추락이 확인되었고 헬기에 탑재되어 있던 구명용 보트도 접힌 상태로 발견되어 추락 후 사용할 틈도 없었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처럼 표면적인 전력과는 다르게 일본 항공자위대는 셀 수 없이 많은 빈틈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2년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기겁한 전세계 국가들이 본격적으로 군사력을 늘리기 위해 대규모 군비 확장을 시작한 한 해였습니다. 그래서인지 그 결과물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한 2023년의 군사력 순위에 여느 때보다 많은 관심이 집중됐는데요. 하지만 역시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이었습니다. KF-21이 전력화와 더불어 차후의 5세대, 6세대로 개량이 거듭되면 순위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영공방어의 차원에서 더욱 든든하고 가슴 뿌듯한 광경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